싫어. 안녕하세요, 러스입니다. 오늘은 영어로 써있는데 파쿠르라고 써있더군요. 네, 파쿠르 할 거고요. 아,
삼십 단계 한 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뭐야, 삼십 단계보다 더 있어. 망했네, 망했어. 저부터 해야 돼. 망했네. 진짜로 망했어.
아까는 여기 안 떨어졌잖아요.
네?
아까는 여기 안 떨어지고 잘 간 것 같은데 왜 떨어졌지?
<laughs> 너무 짜증난 나머지 서툴렀다. 빨리 가고 싶어서.
그랬어요?
물어나라! 왜 이렇게 일이 안 돼, 일이. <laughs> 어, 어디야? 어, 여기구나. 왜요? 어머나. 엄마!
왜?
엄마?
왜?
그거 방송에 나오면 안 되는 이야기를 제외한 얘기는 해도 되는데?
아, 그래? 그래도 혹시 구박받을까 봐 말을 할 수가 없지, 나는.
아까처럼 되지만 않으면 돼요.
알았다. 근데 무슨 방송 이렇게 조용해? 말 안 해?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근데 아까는 잘하더니 지금은 계속 죽고 있어.
잘 못해? 어머, 이건 뭐야?
음.
나 처음 보는 거네.
파쿠르,
파,
파쿠르.
코, 르?
응.
뭐냐? 이쁘게 생겼다, 도시가.
도시라니.
헉, 하늘이네. 하늘 위에 떠있네. 하늘 위에 떠있는 도시네.
도시라니. 엄마가 게임에 대해 몰라서 그렇지.
그럼 뭔데? 그렇다. 게임은 알아서 뭐 하겠니, 내가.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아, 무슨, 어, 어.
나는 게임을 안 한다.
해본 적도 없겠지.
이거 도시가 아니면 뭐야? 어머, 하늘, 하늘, 하늘 위를 날아다니네.
게임이다, 게임. 게임이다, 게임.
그 실제로 파쿠르 하는 사람이
맨날, 맨날, 맨날.
꽉꽉꽉.
그래도 플레이어들 중에 내가 제일 빨리 가고 있는데? 어?
그래?
응.
음.
나나나나나나나 아나나나나 아나나나나 아, 진짜야. 어, 뭐야, 갑자기 나보다 앞서 있는 애가 아, 생겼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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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이러면 내가 꼴등이야! 아, 나 꼴등 되겠다. 아, 진짜. 몇몇 했는데 또 꼴등 아니네? <laughs> 꼴등은 아니구나. 시체야, 고맙다. 오, 꿀벌. 벌 같아. 색은 벌 같아. 근데 색이 좀 벌 같지 않냐? 색이 좀 벌 같지 않아? 색이 좀 벌, 벌 같지 않아? 어? 하지마, 방대. 하지 말라고. 아빠, 나 오늘부터 아빠 별명 정했어.
음, 뭐?
장난꾸러기 동생 같은 아빠.
동생 같은 아빠야?
장난꾸러기.
음,
이거 아까 했었어가지고 알긴 아는데, 아, 나 진짜 삼십 레벨은 갔는데. 저것만 가는 삼십 레벨이고, 저보다 훨씬 갔으나.
음.
어? 사십 레벨은 가능?
아니야, 여기서 중단된 것 같은데, 아빠가 보기에.
아니야. 이거 봐봐요. 나 이것도 했어.
그랬어? 그러니까 삼십.
여기도 갔었어. 여기도 갔었어.
여기, 여기도 갔었어?
엄마, 진짜.
그럼 아빠가 못 봤구나.
갔었고. 여기 갔었지?
음.
나. 아, 점프가 안 돼요. 되는 일이 없네.
이렇게 해야겠다. 근데 아빠,
응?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 방송, 방송에 비해?
아빠는 조용할 수밖에 없지. 우리 산이가 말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 아빠 왜 조용해?
응? 아빠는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기요, 제 멤버거든요?
그래요?
네. 이거 봐봐요. <laughs>
아, 여기까지 했었다. 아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
잠깐만.
응.
어, 진짜네?
응.
아니다, 여기 했었어.
했었어?
진짜 많이 갔었는데, 어, 여기도 했었다. <laughs> 무슨 아빠 지금 틱톡에도 나와서 내가 사진 써가지고 손만 나왔겠지만.
응.
어?
응.
여기였나? 그 다음은 여기. 그 다음은 여기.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이고, 목, 목 아파. <laughs> 목 아파. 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아빠 음악 좀 들어도 돼요?
아니요.
왜요?
저 이거 이따가 배경만 넣을 거예요.
아, 알았어요.
아니, 방송 중 동안 시끄러운 음악, 음악 틀려 했지. 어? 어?
음,
아, 진짜, 저 사람. 어, 나 오십 레벨도 넘게 했었네? 어?
음,
일단 나 사람 그것도 했었고,
음, 음.
마크 같은 나무 이것도 했었다, 야. 어?
그랬어?
나 이거 십 레벨을 넘었을 것 같은데?
아, 그랬구나. 이거 기억나네?
응. 얘도 했었어, 사람 이거 힘든 거.
음,
이것도 했었어. 이거 했었어. 아니야?
이건 기억이 안 납니다.
저 이거 했었는데? 근데 엄마가 갑자기 와서 망했어요. 아마 나 오십육 레벨에서 끊겼던 것 같아.
오십이에서?
응. 지금이 오십육 레벨이야.
음,
No. No! 십일 개 있어야 노래가 되지. 어. 음, 맛있다.
십 분 지났습니다.
괜찮아요. 편집 안 할 거예요.
그래요?
네. 그리고 나 진짜가 십 분 지났을 걸 짐작하고 있었어.
음,
어차피 나 한 십오 분 정도 하려 했어. 아닌가, 이십 분?
음.
아마 나 오십육 레벨에서 끊겼던 것 같아. 확실해. 조금씩 조금씩 내가 모르는 곳으로 오고 있어. 응?
음,
아, 오십육 레벨에서 끊겼었나봐. 대박. 여기 벌써네? 나 이제 육십 레벨이야. 처음 왔던 곳.
음.
근데 점점 더 단순해지는, 단순해져? 왜 그러냐?
처음으로 돌아온 거 아니야?
응, 응. 육십삼 맞아, 육십삼.
음.
맞잖아.
그리고
근데 왜?
근데 쉬워진 것 같아가지고.
아까보다 좀 덜 쉬운 느낌도 나?
음,
아, 이거 움직이는 거. 그냥 가지지. 나 원래 이런 거 아니야. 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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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트. 아직도 게임 출연 안 하시네요? 네?
음.
멤버가 게임 출연 안 하고 있네요. 목소리만 하고. 네? 다트, 다트, 자.
근데 아빠, 근데 이거 올리면 아빠 목소리 공개가 된 게 다름없는데 괜찮아?
음,
아, 아빠 이미 목소리 공개됐구나. 응?
음,
그거 쿼리로 해.
거리로 해서,
응. 아, 아니야?
음,
의자?
어디야?
의자! No! 아빠 뭐 먹으려고?
어?
응.
사탕,
뭐라고?
사탕.
응, 알았어. 나랑 먹어. 어. 힘들나? <laughs> 근데 요놈의 의자 또 나타났네?
음,
에? 이상하네. 포인트가 잘못됐나? 다시 주고. 이상하다. 나 여기 아닌데! 야, 내가 스폰 포인트 못 밟았나봐. 아씨. 또 가야 돼? 밟혀라, 밟혀라, 밟혀. 안 밟혀! 안 밟혀, 레벨이. 어우. 다음 거. <clears throat> 다음 거를 밟혀. 제발, 제발, 밟혀, 밟혀! 안 밟히네? 그냥 한 방에 잘 깨야지 뭐. 아, 진짜. 망할 거지. 그냥 내가 잘 해야겠어. 안 그러면 또다시, 또다시 거기야. 아, 나. 왜 안 밟혀? <laughs> 아니, 이거 제작자, 이거 점검 해본 건가? 어? 이거 점검 안 해본 거 같지 않으? 아, 나 또, 또, 다시, 다시 거기 가나? No! <laughs> 아, 나 여기 끝내버리게.
반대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반대로 가는 거야. 아까 의자 했잖아.
아니, 아니, 아닌가? 어? 잠깐만. 설마. <laughs> 여기잖아!
반대로 갔지?
어. 그래가지고 안 내렸던 건가? 진짜 이거? 아무래도, 아, 다 왔는데.
음.
<laughs> 음. 정말? 진짜네? 반대로 가라! 제가 반대로 가고 있었어.
음.
No! 어? 아니구나.
No! 밟혔나? 밟혔나? 밟혔다. 아닌가? 어, 아닌가? 일단 맞는지 확인하러 가자. 맞지, 갔다. 역시나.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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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음, 넌 아니고, 넌 아니고, 너다. 아우! 오래 걸리겠다. 아, 파파 빨빨? 맞아라. 아. 아. 진짜 찌끼 놈. 그 빨, 초? 왠지 초였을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맞아. 정답. 왜 사라지냐? 어, 사라지네? 그럼 빨리 가야 돼. 그럼 어디야? 그때야. 야! 야! 야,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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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진 거 보내서. 트? 트?
이번엔 반대로 완벽한 바탁제. 으악! 오.
다 나가고 혼자 남았어요.
헐. 내가 의리야! 아빠 와주세요. 저 심심해요. 심심해. 심심해요. 와주세요. 심심해요. 이거 어려운, 어려운 파쿠르 아니라고. 아니라고! 다 깨볼 거야. 깨볼 거야. 아, 그냥 가! 오. 백 단계가 끝일 것 같은 느낌? 지금 구십이 단계거든?
그래?
나 많이 오지 않았어?
구십이 단계면 엄청 많이 왔지.
아빠는 나랑 만약에 아빠가 들어온다면 아빠가 나를 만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타임보! 뭐야! 어, 나 아까 주근깨였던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잉, 나 주근깨 좋아하는데. 실제 주근깨라는 거 말고 로블록스 주근깨는 왠지 좀 귀여워.
나 구십오 단계 끝이 보이는 듯 말 듯. 안 그래?
백 단계 끝이야?
몰라. 백 단계가 끝이면 좋겠어. 방송 끝내게.
끝이 아니라 백 단계에서 끝내.
뭐라고? 뭐가 아니야. 끝까지 할래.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음.
이제부턴 진짜, 어? 한두 번만 죽는다. 나온다. 나온다. 언제 끝나? 진짜. 오, 오, 오. 백 단계가 끝이 아닌 것 같은 느낌 드는 거, 시, 그, 기분 탓이야?
아니, 백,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백 단계가 끝이 아닌 것 같아.
그래?
음.
일단 해보지 뭐. 어찌됐건 백 단계, 백 단계에서 끝내야지. 아! 점프, 점프. 이렇게 되는 거. 퍽.
배.
아, 끝이 아니네?
음.
그냥 삼십 분까지 할게. 네? 근데 원래 재밌는 것들 너무 많은데? 어?
아빠는 재미없어요.
왜?
그냥.
빨간 소독약 요, 요즘도 파는지 몰랐다. 지금도 방송 찍어?
어.
음.
어, 그렇구나. 아, 되게 길게 찍는구나.
어. 그래, 여기서 끝나버려. 안녕.